저는 어렸을 때부터 돼지로 살았기 때문에 체육 시간마다 조롱을 당했었어요. 제가 졸업한 이후에 <laughs> 정말 오랜만에 한 명으로부터 직접적인 조롱을 받는 느낌이어서 마음이 썩 유쾌하지만은 않지만 그걸 따라할 수 있으면 이런 것도 한번 따라해보세요. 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똑같아? 안 똑같아요. 나는 하나도 안 똑같아.
대학 수학 능력 시험에서 그, 그 수학, 그 mathematics 그 능력을 테스트한다라는 그런 시험에서 여러분이 일 등급을 받고 여러분이 백 점을 맞는 것은 그건 노력으로 다 되는 거야. 그거 유정자라고 하지 마세요.
뭐, 뭐, 이, 이러면서 거의 뭐, 그쵸. 그냥, 아니, 얼굴도 잘생기시고, 잘생겼어요. 어디 가요, 도대체? <laughs> 목소리도 이상하잖아요. 앞날에 되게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빕니다. 그리고 하나 더 부탁드린다면, 미스터트롯 일 회, 이 회에 나오는 저의 영상도 좀 똑같이 한번 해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미미미누. 얄미운 사랑.